그냥 탄성 소리가 그냥
어,
이거 뭔 소리라고 이거 표현해야 될지 모를 탄성 소리가 그냥
아,
좋습니까?
예, 어우,
막 어깨가 춤을 추고요.
와, 어, 그, 우와, 오, 와, 오, 진짜 시원하다. 우와. 이거, 이, 이 손으로는 이런 맛이 절대 안 나와요, 진짜. 손.
손으로는 이런 느낌까지는 안 와요.
아, 우와, 오, 우와, 아, 우와.
와가 어떻게 표현, 좀 말로 표현해 보세요. 와라고 하지 말고.
이게, 이게 받아봐야 할 것 같은데요, 이거.
예,
엉켜있던 게 풀리는 느낌입니다.
예,
어, 이게 도자가 그냥 막 빨아들이는 것 같아요.
예.
근육을, 예, 빨아들이는 느낌이에요.
빨아들인 거요. 예, 예.
근육이. 그리고, 그리고 제가,
이런 느낌 처음이세요?
아, 좋네요, 진짜.
얼마나 저 결혼했어요?
아니요.
예.
결혼하면 이런 느낌인가요?
아, 절대 아니에요.
아, 아 그거 콩 같은 얘기를 여기로 사는
아니, 결혼하면 그런 느낌도 있어요.
아, 네.
있어요?
네.
왜 난 한 번도 없었지?
저
사모님 있다고 그래요.
음, 음,
아, 확실히 기존 히트보다 부드럽네요, 확실히. 느껴지는 게 편안하네요, 봤는데.
음.
와, 어, 와.
밖에서 쳐다보고 있네. 궁금해서. 궁금하고. 이것도.